Hello everyone, this is Tiger. It's a beautiful day. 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아름다운 날입니다. 혼자 하는 중등 영어 하루, 하루 한 문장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성인들이 해도 뭐 크게 문제 없는 표현들입니다. He has been selected. 현재 완료가 이제 수동이 됐네요. 그죠? 어, select는 선택하다는 뜻이고요. 선택된 거죠. 그래서 비동사가 들어가는데 is가 들어가는데 어, 현재 완료를 써서 어, 현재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현재 완료로 가죠. 이전에 이 일, 지금 말고 전에 선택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have been인데 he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as가 됐고요. 그래서 비동사의 과거분사 been을 썼습니다. 이런 문법적인 내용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요. 일단은 한번 이 문장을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더라고요. 제가 이게 강의를 수십 년간 하면서 그리고 수천 명의 학생을 가르치면서 보니까 그 영어를 자꾸 쓰면서 느낀 점인데 자꾸 문법을 따지는 사람들은 영어를 빨리 지치게 되고요. 뭐 잘하는 분도 있지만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자꾸 따라 읽으면서 뜻을 생각하는 게요. He has been selected for the team. 그 팀에 선발되었습니다. 라는 뜻이죠. 지가 선택한 게 아니라 선택이 된 거니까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로 수동의 어, 어, 표현을 썼습니다. 이것만 생각하시면서 이 뜻만 생각하면서 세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He has been selected for the team. He has been selected for the team. He has been selected for the team. 이 세 번씩 반복한 것을요. 뭐 백 번, 뭐 수십 번 읽으면서 따라 읽으면서 반복시켜서 있죠. 이렇게 손가락으로 읽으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만 해서는 안 됩니다. 백 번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매일 영어를 하는데 영어를 못하는 일은 <laughs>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 무조건 잘하게 됩니다. Thank you. Have a good day.